Do you know D Y K Funky Science? 제이제이님께서 남겨주신 질문입니다. 왜 우리 집 강아지는 차를 타면 열린 창문 틈으로 머리를 내미는 걸까요? 오늘 내용을 진행하기 위해 질문을 조금 각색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각색 완료! Let's 길이 최신 티사이 전기차를 타고 가던 중 날려오는 바람이 좋았던 걸까요? 푸딩이 차 창문 밖으로 얼굴을 꺼내더군요. 근데 우리 푸딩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다른 집 개들도 그런 경우를 많이 보았죠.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안고 설레는 마음으로 관련 논문이 있는지 찾아보았으나 구체적으로 강아지가 왜 머리를 내미는지에 대한 실험 사례는 찾지 못했습니다. 다만 여러 동물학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중 호주의 동물학자인 크리스 다니엘 교수가 밝힌 이유는 바로 개의 얼굴은 세상을 받아들이는 아주 예민하고 감각적인 안테나였던 거죠. 여러 감각 중 그 중에서도 개는 후각이 매우 뛰어난 동물입니다. 일반적인 후각의 과정을 우선 살펴볼까요? 갓 내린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향긋한 커피 냄새는 코로 들어와 코의 냄새를 받아들이는 후각 수용기가 모여있는 후각 상피세포 쪽을 통하게 됩니다. 이때 커피 냄새를 이루는 화학 성분이 후각신경세포의 섬모에 있는 후각 수용체에 붙게 됩니다. 즉 커피 냄새는 후각 수용체라는 스위치를 켜게 됩니다. 그럼 그 신호가 후각신경을 타고 뇌로 전달됩니다. 그럼 뇌가 비로소 야 인간, 커피 냄새야 라고 알려주게 되죠. 근데 인간의 후각은 개에 비해서 매우 아기 수준입니다. 개는 후각에 매우 특화되어 있죠. 인간과 비교하면 첫째, 인간은 호흡을 할 때 들어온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반면 개는 들어온 공기가 호흡을 뱉어내도 공기가 나가지 않고 코 안을 돌기 때문에 개의 후각 수용체에 해당 냄새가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둘째, 후각 수용체의 끝부분에는 섬모가 있는데 이 섬모가 냄새의 화학적 성분을 잡는 일종의 손 역할을 합니다. 많은 섬모가 있을수록 화학 성분을 잡을 확률이 높게 되죠. 인간은 약 스물다섯 개의 섬모가 있는데 개는 후각 수용체당 백 개! 백백백백백. 셋째, 인간은 후각 수용기가 약 오백에서 육백만 개인 반면 개는 이 점 이에서 삼억만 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개의 뛰어난 후각 능력은 여러 냄새가 섞여 있어도 특정 냄새만을 식별할 수 있을 만큼 냄새를 구분할 수 있죠. 즉 개는 개의 얼굴 부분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압도적인 후각 능력으로 차 창문 밖의 세상을 누구보다 격렬하게 받아들이고 즐기고 있었던 것이죠. 단순한 식욕을 뛰어넘는 개만의 즐거운 시간. 물론 창밖으로 도망치지 않을 정도로 개를 잘 관리시켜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크리스 다니엘 교수에 의하면 모든 개가 이를 즐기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이러한 행위 또한 인간이 각기 다른 문화생활을 즐기는 것처럼 개 또한 어떤 개느냐에 따라 선호 여부가 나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좋은 질문 주신 제이제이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모두 소통! Everybody, Funky Science, D Y K, huh do you know?